안녕하세요, 이광입니다. 우리는 지금 NDI라는 차세대 IP 비디오 기술에 대해서 살펴보고 있는데요. 사실 video over IP라는 기술이 등장한 것은 거의 10년이 다 돼가고 있어요. 그동안 여러 회사나 조직, 기관 이런 곳에서 video over IP 기술에 대한 여러 가지 시도들을 해왔었어요. 그런데 실제로 현장에서 IP 비디오가 제대로 구현된 적은 거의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 이유 중에 하나는 바로 비용이 비싸기 때문이에요. IP 비디오 규격 자체에 대한 라이센스 비용도 비싸고, 그거를 구축하기 위한 하드웨어 장치들도 비싸고, 그리고 그 IP 네트워크를 구축하기 위한 네트워크 장치들도 어마어마하게 비싸지니까 사람들이 많이 쓸 수가 없었죠. 많이 쓰지 않으니까 가격은 더 비싸지고, 이런 악순환들이 계속 반복되었던 겁니다. 그래서 뉴텍은 NDI라는 자사의 IP 프로토콜을 과감하게 공개해버립니다. 그 대표적인 것이 바로 NDI Tools라는 거고요. 물론 하드웨어 칩셋에 NDI나 NDI HX 라이센스를 심으려면 그거는 돈을 내야 돼요. 그러니까 NDI라는 테크놀로지 자체가 공개된 거지 NDI가 들어간 모든 하드웨어를 공짜로 준다는 얘기는 당연히 아니죠. 그리고 mainstream이나 substream처럼 TriCaster에서만 쓸 수 있는 기능들도 있으니까 사실 100% 공개된 거라고 얘기하기는 좀 힘들겠네요. 아무튼 NDI는 현실적으로 사용 가능한 IP 비디오 규격이라는 것에는 변함이 없고요. 그리고 또 많은 장점들을 가지고 있는 것을 이전 시간에 기술과 역사를 다루면서 살펴보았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NDI가 적용된 여러 가지 하드웨어 장치들 그리고 소프트웨어들에 대해서 자세히 다뤄보려고 합니다. 물론 그 중에 가장 대표적인 것은 바로 뉴텍의 TriCaster와 3Play예요. TriCaster는 live switching을 지원하는 production 솔루션이고요. 워낙 유명한 제품이기 때문에 아마 모르시는 분들은 거의 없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현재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쓰이고 있는 통합형 라이브 비디오 production 장치가 바로 TriCaster예요. 특히 온라인 스트리밍과 e스포츠 분야에서는 정말 높은 점유율을 보이고 있는 장비입니다. TriCaster는 모든 입력을 NDI로 받을 수도 있고요. 그리고 출력되는 모든 것들을 NDI로 출력해 줄 수도 있어요. 그리고 TriCaster로 들어오는 SDI나 HDMI 입력을 다시 NDI로 루프해서 내보내주는 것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여러 개의 입력 소스들이 존재하는 경우에 TriCaster는 NDI를 위한 일종의 전용 라우터처럼 동작을 하게 돼요. 그리고 TriCaster로 multi-view를 구성해서 볼 수도 있고요. 그 multi-view를 또 다른 NDI 소스로 만들어서 내보내는 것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TriCaster는 NDI 처리에 있어서는 마치 만능 NDI 라우터처럼 동작하게 되는 거예요. TriCaster를 살펴보시면 생각보다 모델들이 많아서 조금 헷갈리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TriCaster는 용도에 따라서 크게 두 가지로 구분이 되는데요. 먼저 전문적인 방송 장비들과 함께 연동해서 사용하는 프로페셔널 제품군이 있고요. 그리고 독립적으로 사용되는 프로덕션용 제품 라인이 있습니다. 프로페셔널 제품군은 rack mount 형태를 가지고 있고 타 장비와 연동하기 위한 Z-lock을 가지고 있는 게 특징이 돼요. 그리고 프로덕션용 제품들은 미니 데스크탑 형태를 가지고 있고요. Z-lock이 빠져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프로페셔널용 TriCaster 제품은 TC2 Elite가 있고요. 그리고 TC1이 있고 TC410 플러스 이렇게 세 가지 모델이 존재합니다. 독립 프로덕션용 TriCaster로는 마찬가지로 TC 미니와 TC 미니 SDI, TC 미니 4K 이렇게 세 가지 모델이 존재해요. 먼저 TC2 Elite는 입력 채널을 32채널을 가지고 있고요. 물리적 입출력을 살펴보시면요. 8개의 3G SDI 입력, 8개의 3G SDI 출력을 가지고 있고 최대 해상도 2160 60p, 그러니까 4K 60p를 지원하게 됩니다. TC1은 입력 채널 16채널이고요. 4개의 3G SDI 입력, 4개의 3G SDI 출력이 있고요. 2160 60p를 지원합니다. TC410 플러스는 8개의 입력 채널을 지원하고요. 4개의 3G SDI 입력, 2개의 3G SDI 출력을 지원합니다. 410 플러스 같은 경우에는 최대 해상도가 1080 60p까지만 지원하고 있어요. TC 미니는 입력 채널 8개, 4개의 HDMI 입력과 2개의 HDMI 출력을 가지고 있고 최대 해상도는 1080 60i입니다. TC 미니 SDI는 8개의 입력 채널, 4개의 SDI 입력, 2개의 SDI 출력이 있고요. 최대 해상도는 1080 60i까지 지원을 합니다. TC 미니 4K는요, 입력 채널이 8개인데 물리적 I/O는 존재하지 않아요. 대신에 TC 미니 4K 같은 경우에는 NDI 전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4개의 NDI 단자가 제공됩니다. TC 미니 4K는 최대 해상도 2160 60p, 그러니까 4K 60p까지를 지원할 수 있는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지원하는 총 입력 채널과 실제로 있는 물리적인 입출력 채널의 수가 좀 다르죠. 예를 들어 TC1 같은 경우에는 총 16채널을 받을 수 있지만 물리적으로는 4개의 SDI 입력만 지원하고 있어요. 그럼 나머지 12개는 어떻게 받을까요? 네, 바로 NDI를 통해서 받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모든 채널을 NDI로 입력받는 것도 가능해요. 프로덕션용 제품군은 TriCaster 미니, TC 미니로 이름이 붙여져 있고요. 사이즈가 작기 때문에 이동하기가 간편하고 출장을 가거나 아니면 현장 가서 중계를 해야 될 경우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모든 TriCaster 미니 제품들은 입력 채널 8개를 제공을 해요. 그리고 모델에 따라서 기본 미니는 HDMI 입력 4개, 그리고 미니 SDI는 SDI 입력 4개를 지원하고요. 마찬가지로 나머지 4개의 채널을 NDI로 받을 수도 있고 8개 입력 전체를 NDI로 받는 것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미니 4K 같은 경우에는 다른 장비들하고 좀 구성이 다르다는 것을 아실 수 있을 거예요. 미니 4K는 물리적인 입력 단자를 제공하지는 않습니다. 대신에 전용 NDI 입력 포트를 통해서 4개의 NDI 장치들을 직접 연결할 수가 있어요. 그것도 4K 60p까지 지원을 하는 해상도를 말이죠. 그래서 일반적인 TriCaster 미니 제품들이 1080 30p 아니면 60i까지만 지원하고 있는 것에 비해 TriCaster 미니 4K 같은 경우에는 1080 60p를 당연히 지원하고요. 그리고 2160 60p, 그러니까 4K 60p까지도 지원하는 제품이 됩니다. 그리고 3play가 있습니다. 3play는 뉴텍의 대표적인 slow-mo 장비고요. 하드웨어적으로는 TriCaster와 동일하기 때문에 똑같이 NDI를 처리할 수 있는 기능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만약에 TriCaster와 3play를 같이 쓴다라고 하면 live switching은 TriCaster로 진행을 하고 슬로우 모션 리플레이는 3play로 진행을 하면서 두 개의 장치 사이에 어떠한 SDI 라인 연결 없이 NDI를 통해서 서로 비디오 신호를 주고받고 하는 것이 가능해요. 굉장히 편리한 구성이 되는 거죠. 그러면 이번에는 다양한 입력 소스들을 NDI로 바꿔주는 장치들에 대해서 좀 살펴보도록 할 겁니다. 간단하게 카메라부터 좀 살펴볼게요. 가장 좋은 시나리오는 카메라에서 직접 NDI가 출력되는 게 가장 좋겠죠. 카메라에 랜선 하나만 딱 꼽았는데 여기서 직접 NDI 신호가 나온다 라고 하면 뭐 game over니까 너무 편리한 구성이 될 거예요. 이게 가능한 NDI 카메라들이 실제로 많이 출시가 되어 있습니다. 뉴텍에서는 NDI PTZ2 카메라 그리고 NDI PTZ UHD 카메라가 출시가 되어져 있고요. sony는 BRC X400, SRG X400, SRG X120 모델들이 NDI를 통해서 직접적으로 출력을 할 수 있는 카메라들이 됩니다. panasonic 제품들도 있어요. AW-UN70, AW-UE100, AW-HN40 같은 모델들이 NDI-HX를 지원하는 제품들입니다. 그런데 잘 살펴보셔야 될 게 sony나 panasonic 그리고 PTZ 옵틱스 같은 이런 회사의 제품들 중에 NDI 지원이라고 되어져 있는 제품들이 있는데요. 이 제품들이 기본으로 NDI 라이센스가 포함되어져 있는 것들도 있고요. 추가로 옵션 라이센스를 구입해야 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제품을 구입하실 때 반드시 살펴보셔야 돼요. NDI 라이센스가 적용되어져 있는 건지 아니면 추가 구매를 해야 되는 건지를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기본으로 NDI가 적용된 PTZ 카메라들 중에 가격이 싸고 제품 성능이 좋은 것들도 있죠. 바로 DVNEST에서 취급하는 Minrray사의 제품들입니다. UV570 NDI는 1080 60p, 그러니까 FHD까지 지원을 하는 제품이고요.
화질도 뛰어나고요. 그리고 호환성도 좋아서 가성비로는 따라올 만한 제품이 없을 정도로 훌륭한 장점을 가지고 있는 카메라입니다. 그리고 Minrray의 UV430 NDI 같은 경우에는 무려 4K 60p를 NDI HX2로 내보내주는 최신의 기술을 가지고 있는 제품이에요. 12배 광학줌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ultra wide를 지원하고 0.05 룩스라는 최저조도를 가지고 있어서 화질이 아주 좋기로 유명한 제품이죠. 이 두 가지 제품이 현재 여러분들이 쉽게 구할 수 있는 대표적인 NDI PTZ 카메라고요. 여러분들이 직접 비디오 마트의 오프라인 매장에 오셔서 전시되어 있는 제품들을 보시고 화질을 바로 확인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PTZ 카메라 말고 일반적인 카메라에서 직접 NDI 출력이 가능한 제품들도 있습니다. panasonic의 AG-CX350이나 CX10, AJ-CX4000 같은 모델들은 아예 카메라 후면에 있는 랜포트를 통해서 직접 NDI 출력이 가능한 제품들이에요. 이렇게 카메라에서 NDI 출력이 직접 나온다면 가장 좋겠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들도 있죠. 아니면 내가 현재 쓰고 있는 카메라의 출력을 NDI로 바꿔주고 싶은 경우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 이럴 경우에는 NDI 컨버터를 사용하게 됩니다. NDI 컨버터 중에 가장 안정성이 높고 화질이 좋은 제품이 kiloview라는 회사의 제품이에요. 그래서 kiloview의 NDI 컨버터에 대해서 좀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NDI 컨버터를 고르기 위해서는 세 가지의 기준만 생각하시면 돼요. 화질, 입력 방식, 그리고 대역폭입니다. 화질은 4K 아니면 HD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시면 되고요. 입력 방식에 따라서 4K라면 12G SDI나 HDMI 2.0으로 받게 될 거예요. 그리고 HD라면 3G SDI 아니면 HDMI로 입력을 받게 되겠죠. 그 다음에 대역폭을 골라주시면 되는데 4K에서 선택하실 수 있는 것은 현재로서는 full NDI 한 가지밖에 없어요. 그리고 HD로 선택하실 수 있는 것이 바로 full NDI 아니면 NDI HX가 됩니다. 두 가지의 차이점에 대해서는 앞에 NDI 기술 시간에 좀 자세히 살펴드렸던 것 같아요. 대략적으로 NDI HX가 full NDI의 10분의 1 정도의 대역폭을 갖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이 기준에 따라서 제품들을 고르시기만 하면 돼요. 4K 해상도에 12G SDI 입력을 받아야 된다. 그러면 선택할 수 있는 것은 N30이라는 NDI 컨버터가 됩니다. 또 4K 해상도에 HDMI 2.0을 쓰겠다. 그러면 선택 가능한 것은 N40이라는 제품이 되고요. HD에 3G SDI 입력을 받고 full NDI를 써야 된다 라고 하면 N3라는 제품이 있고요. NDI HX로 converting을 해야 된다 그러면 E1이라는 제품이 있습니다. HD HDMI를 써야 된다 그러면 N4라는 제품이 있고요. NDI HX로 받아야 된다 그러면 E2라는 제품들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제품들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해상도, 입력 방식, 대역폭 이 세 가지 중에 하나를 선택하시기만 하면 편리하게 NDI 컨버터를 고르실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여러 가지 입력 소스를 받아서 NDI로 바꿔주는 것도 필요하지만 거꾸로 NDI를 받아서 SDI나 HDMI로 변환하는 과정도 필요할 거예요. 이럴 때 사용하는 장비가 바로 NDI 디코더가 됩니다. kiloview 제품들 중에 N 시리즈는 인코더와 디코더 모드를 선택해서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 다양한 입력들을 N 시리즈 컨버터를 이용을 해서 NDI로 바꿔주는 것도 가능하고요. 마찬가지로 이것을 디코더로 사용했을 경우에는 NDI 신호를 여러 가지 다양한 SDI나 HDMI로 출력하는 디코더로도 사용하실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문제점이 하나 있어요. 우리가 NDI HX를 가지고 사용할 경우에는 N 시리즈에서는 NDI HX를 인식할 수가 없다는 문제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럴 경우에는 N 시리즈가 아니라 D300이라는 제품을 이용을 해서 NDI HX를 SDI나 HDMI로 변환해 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반갑게도 최근에는 N6라는 새로운 모델이 출시가 돼가지고요. NDI나 NDI HX 관계없이 HDMI하고 서로 양방향으로 converting할 수 있는 기능이 포함된 신제품이 또 출시가 됐어요. 이렇게 살펴보니까 그렇게 복잡하지는 않죠. 물론 어렵다면 판매처에 여러분들이 물어보시면 됩니다. 어떤 어떤 상황에서 내가 컨버터를 쓰려고 하는데 어떤 모델이 맞아요? 라고 물어보시면 판매처에서 아주 친절하게 잘 컨설팅을 해 드릴 겁니다.